쳐다봐. 얘들아,
아,
쳐다봐. 일부터 십까지의 자연수가 있는데
네. 잘못했어.
열 장의 카드가 있는데 서로 다른 두 장의 카드를 임의로 선택한대요.
네.
뽑는다는 뜻이죠?
아,
두 장의 카드에 적힌 두 수의 곱이 짝수일 확률을 구하시오.
그냥 십 씨 이에
그냥 이만 들어가면 되잖아요.
그쵸? 얘들아, 둘, 그러면 곱해서 짝수가 나오려면 홀짝, 홀짝, 짝홀, 홀홀, 짝짝 이 네 가지 경우 중에서 짝수가 아닌 경우는 딱 한 경우밖에 없어요.
두 개. 홀홀. 홀홀.
홀홀밖에 없죠.
전체에서 홀홀로 빼면
맞아요. 그럼 그냥 전체 경우의 수에서 홀홀인 경우만 빼내면 되겠네.
그 십 씨에서
그렇게 풀읍시다. 알겠죠? 일단 분모는 뭐라고 정리하면 십 씨예요.
십 씨 십 씨 마이너스
열 장 중에 두 장 고르니까. 자, 그리고 십 씨 마이너스 어, 요 놈을 빼면 되는데 맞아.
오 씨
우리가 홀수만, 어, 홀수만 두 개를 고르는 경우만 제거하면 되겠죠?
오 씨
여기다가 오 씨 이를 적어주면 됩니다. 계산해주세요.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십에
오, 이, 오, 사십오, 오십에 삼십오에 사십오분의 삼십오, 구분의 칠.
사십오, 사십오 분의 삼십오니까 구분의 칠?
구분의 칠이랍니다.
야, 진짜 지렸다.
됐죠?
그의 계산력.
그렇대요.
이 번 보세요. 서로 다른 세 장의 카드를 임의로 택할 때 세 장의 수의 합이 홀수.
홀수요.
야, 합이 홀수랍니다. 얘들아, 잘 봐.
그러면 합이 다 짝수예요.
합이 홀수면 내가 홀수를 H, 짝수를 J라고 잡을게요. 홀짝.
홀짝짝, 홀짝짝.
자, 그러면 잘 봐요. 세 수의 합이 홀수가 되려면 홀짝짝, 홀, 홀, 홀
일, 삼. 경우가 다 다른데.
말고 있나?
없어요.
이거 말고 있어요? 세 개를 더했을 때 홀수가 나오게 만드는 경우가 없죠?
없다면 야우.
없죠? 그러니까 어, 이거 순서 바꾸는 건 상관없지만
H가 뭐라? H가 뭐라?
홀짝.
H가 뭐라?
H 홀이잖아.
홀수, 홀수.
딱 홀이잖아.
H가 홀.
어, <laughs> 그러니까 짝수.
홀 이니셜이야 저게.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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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홀짝이 이니셜.
어, 어.
아, 홀, 작.
자, 그러면 얘들아, 내가 왜 순서를 신경 안 쓴 이유가 뭐예요? 지금 순서 상관없이 지금 조, 고르는 중이잖아. 그죠? 골라가지고 무슨 배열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요렇게 홀, 쉬운 거부터 하자.
예.
홀, 홀, 홀을 고른 경우를 먼저 구해봅시다. 전체 경우의 수는 십 씨 이분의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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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십칠 곱하기
네, 근데 왜 십 씨 이예요?
씨 삼. 미안해. 어, 십 씨 삼. 그쵸? <laughs> 맞아요?
나 매는
어, 요 놈은, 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현이가 답해봅니다. 분모는 십 씨 삼인데, 잘 봐.
예.
홀수 한 놈하고 짝수 두 놈을 고르면 돼요, 지금. 그죠?
오십일.
일단 홀수 한 놈, 오 씨 일.
오 씨,
그리고 얘는 오 씨 이인데 두 놈을
오 씨 이.
이,
곱해 더해.
해요.
네?
곱해 더해.
곱하자고 같이 뽑으니까요.
왜요?
어, 맞아요.
동시에 일어나는 동시에.
같이 뽑으니까 곱한다가 정답이에요. 이해되죠?
네.
곱한다 더한다 헷갈리면 안 됩니다.
네.
동시에 일어나거나 순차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연속적인 경우에는 곱합니다.
저걸 더해요.
계산해주세요. 아, 그리고 그래 맞아. 어, 요 일 번 케이스와 이 번 케이스. 야, 얘 값과 이 값은 이거 두 개는 곱해 더해.
이건 더하죠? 왜? 이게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냐 지금?
이분의 일.
아니죠? 음, 계산하면 결과가 이분의 일이 나온답니다.
이분의 일.
계산 직접 해보세요.